스포츠 엑스파일의 최동철입니다. 자, 오늘은 말이죠. 세계 축구계가 지금 아주 큰 눈으로 정말 괴물같이 나타난 지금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맨체스터 시티에서 뛰고 있는 홀란 선수. 야, 홀란 선수. 이 선수가 독일 도르트문트에서 금년에 이제 맨체스터 시티로 가는데 자기 홈에서 연속 3번 해트트릭 3골을 넣고, 이건 프리미어 사상 처음 있는 일이에요. 이 홀란 선수가 나이가 22살, 신장이 1m 95. 어우, 저도 이런 선수 얘기는 처음 하는 거 아닌가 생각됩니다. 정말 세계가 정말 축구계 괴물이 나타났어요. <laughs> 그래서 김정남 감독을 전화를 연결해서요, 이 스트라이커, 세계적인 선수가 되려면 어떤 선수인지, 어떻게 어떤 자질이 필요한지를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아, 김 감독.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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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 많으셨습니다. 야, 역시 김정남 감독이 역시 방송하니까 조회수가 굉장히 높네요.
<laughs> 그러세요?
야, 뭐 하긴 뭐.
아예 앵커가 좋으셔서 그러죠.
아니요. 제가 보기엔 김정남 감독이 사실은 옛날 팬들이 많고 지금 뭐 신세대는 모를 수가 있습니다만 그래도 우리나라 86년 멕시코 월드컵 때 초대 감독이고 또 유명했잖아요.
네, 네, 네.
수비수로서.
<laughs>
자, 오늘은 말이죠. 그 얘기 신문지상이나 언론 보도를 통해서 들으셨습니다만 지금 맨체스터 시티에 소속되어 있는 노르웨이 출신의 홀란 선수.
네, 네. 네, 네, 네.
지금 홈에서 3경기 연속 해트트릭을 기록하고 있단 말이죠. 이런 점에서 김정남 감독은 어떻게 보십니까?
네, 네, 네. 이 선수는 조금 골을 넣는 선수들, 우리 예를 들면 우리 손흥민 선수 같이 볼을 잡아서 돌파를 한다든지 내가 만들어서 슈트를 이런 게 아니고 한 번 주고 꼭 움직임이 굉장히 좋아요.
그렇죠. 네. 네. 네네.
좋은 자리에 가 있으면서 볼이 오면 그냥 한 번에 그냥 넣는 거예요.
맞아요. 예.
제끼고 이러는 게 없어요.
네네.
그냥 이런 특이한 선수고, 아버지도 축구를 좀 했다 그러네요.
네. 아, 이거 맨체스터 시티에서 축구를 했죠.
네네네네.
예.
그리고 어머니가 육상 선수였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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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그래서 이 선수는 그냥 그야말로 골제비죠. 그냥 항상 그 좋은 자리에 항상 가 있는 거예요.
아, 아. 네네.
그때 볼 오면 그냥 넣는 거죠. 그러니까 신장도 크고 그러니까 이제 높이 오고 낮은 거고 높은 거고 다 그냥 점에서 그러니까 이 기록이 지금 대단하잖아요.
네네.
이 선수가 전에 그 이 황희찬이하고 한 팀에 있었더라고요.
예, 예. 오스트리아 찰스부르크에서 뛰었죠. 처음에. 예, 예.
네네, 찰스 렉스 한 팀 같이 있었는데 뭐 황희찬이도 잘했지만 뭐 이 선수는 지금 뭐 그냥 혜성같이 나타난 아주 그 골제비로서는 아주 우리가 볼 때는 쉽게 넣는 것 같지만 그 골을 넣기 위해서 움직임이 굉장히 그 다이나믹하고 그다음에 이제 슈팅이 정확하기 때문에 그런 골을 많이 넣고 있다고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네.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지난 10월 2일에 이 맨체스터 시티하고 그 맨유하고 그 경기가 있었는데 그때 6대 3으로 그때 퍼거슨 감독이 그걸 봤어요.
네네네. 네네네.
6대 3으로 맨체스터 시티가 이 맨유를 갖다가 꺾었습니다.
네.
그때 그 유나이티드에는 맨유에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선수가 있잖아요.
네.
호날두 선수는 그날 출전을 또 못했는데 그 홀란 선수가 세 골을 넣는 걸 봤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네.
와, 퍼거슨 감독도 그 경기를 보면서 홀란 선수에 대해서 아마 그 대단한 선수라는 걸 느끼지 않았을까 생각돼요.
네. 네네. 그러니까 이제 골을 잘 넣는 선수들이 이제 여러 가지 특징이 있죠.
아, 네네네.
뭐 아까 잠깐 말씀하신 호나우두라든지 또 지금 프랑스에서 지금 활약하고 있는 음바페 같은 선수, 뭐 이런 선수가 상당히 세계적인 골제비 선수라고 보고 있는데 그런 선수로는 다르게 이 선수는 이 키가 큰데도 불구하고 키가 195cm 그러니까 장신 아닙니까?
네, 호날두 선수. 예. 음바페 선수, 예. 그렇죠. 네. 1m 95. 예. 예. 그렇죠.
거기다 왼발을 쓰는 선수인데 그 골을 그 넣는 그 위치가 항상 좋은 거예요.
네네, 맞아요. 네.
그만큼 움직임이 좋다는 거죠.
이야. 예. 그 위치 선정을 아주 정확하게 하는구만요.
예, 그래서 이제 내 위치 선택이 이제 전자 정확해가지고 그 득점을 지금 뭐 그 놀랄 정도로 전 세계가 놀랄 정도로 지금 맹활약하고 있는 선수죠.
아, <laughs>
대단한 선수입니다.
정말 괴물이죠? 와, 이게 프리미어 리그 사상 홈에서 세 경기 연속 해트트릭, 세 골을 몰아친 거는 처음이라는 겁니다.
네네네. 네. 네, 그러니까 이 선수의 이제 장점이 되는 거는 움직임이 좋고 그 움직임이 좋은 위치에서 볼이 오면은 그냥 득점하는 거는 쉽잖아요.
네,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나쁜 위치에서 좋은 위치로 만드는 선수들이 이제 되게 잘하는 선수들인데, 이 선수는 원래 움직임 자체가 골을 쉽게 넣을 수 있는 그 위치에 가 있는 거예요.
네.
그 움직임이 좋다는 거죠.
이야, 움직임이 좋죠.
네, 네,
우리가 뭐 지금 손흥민 선수도 뭐 우리가 월드 클래스로 뭐 우리가 자랑할 만한 우리 월드컵 대표팀의 주인.
네, 잘하죠, 잘하죠.
예, 그럽니다만 과거에 그 우리 골게타라면 어떤 선수?
네.
차범근 선수요.
차범근이가 이제 독일서, 차범근 선수가 굉장히 빠른 선수 아닙니까?
네. 빠르죠. 예.
슈팅도 좋고, 그래서 이제 차범근 선수도 이제 득점을 많이 한 선수인데, 이 선수는, 그런 이 선천적으로 그 아버지 어머니의 그 DNA를 받아가지고 그 특이한 선수죠.
예, 예, 예. 네. 네, 네. 예.
키가 이렇게 큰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그 움직임이 굉장히 좋은 거죠.
홀란 선수. 예, 차범근 선수가 이제 그 A매치에서 58골 넣었거든요.
네. 네, 네, 네.
136개 게임에 나와서. 근데 차범근 선수의 그 전에 그 이제 뭐 차부민이 뭐 정말 뭐 대단한데 차범근 선수는 와 이제 비교를 하면 어떨까요?
네, 대단했죠. 네, 네, 네. 그 이제 특징이 다르죠.
네.
차범근 선수는 이제 이 빠른 발로 그런 득점을 하는 그런
네, 네. 어.
기록을 세웠다 하면은 이 홀란 선수는 움직임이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죠.
네. 예.
페널티킥이 골 넣기 제일 쉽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런 비슷한 그 위치에 항상 가 있는 거예요. 네네네.
우리 김정남 감독이 이제 이제 그 월드컵 감독도 했습니다만은 축구협회 부회장도 하셨습니다만은 우리나라 그 축구 선수 가운데 역대 최고의 스트라이커라면은 어떤 선수를 꼽습니까?
근데 역시 우리 지금 국내에서가 아니고, 우리 EPL에서도 지금 득점왕까지 하고 있는 손흥민 선수, 또 분데스리가에서 차범근 선수가 좋은 역할을 했고, 또 우리 국내에서 또 우리 이회택 선수가 맹활약을 했었고, 이런 선수들은 대개 그런 발이 빠르고, 그런 슈팅이 좋고, 이런 선수들이었는데, 이 홀란드 선수는 볼 가지고 뭐 하는 거는 없어요.
네, 네. 네, 네. 차범근, 예. 예. 이회택 선수, 예. 네, 네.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그냥 그 빈자리로 움직여서 오면은 그냥 너무 쉽게 넣으니까 축구가 골 넣기가 저렇게 쉬운가 할 정도로 전 세계 전문가들이 경악할 정도로 참 뛰어난 선수죠.
예. <laughs> 맞습니다. 정말 그 세계 그 축구 팬뿐만 아니라 지도자들이 정말 경이의 눈초리로 정말 그 축구의 괴물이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두고 봐야 되겠습니다만 하여튼 김정남 감독 수고하셨습니다 오늘도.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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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예. 야, 지금 그 김정남 감독 얘기를 들었습니다만은 홀란이라는 선수, 이 선수가 지금 나이가 22살, 신장이 1m 95, 아버지도 그러니까 그 맨체스터 시티에서 그 예, 축구 선수로 활약했고 지금 어머니가 이제 육상 선수였기 때문에 아마 그 이남 일녀 중에 막내입니다. 이 홀란 선수가. 이 선수가 2016년에 데뷔를 했고요. 맨 처음에는 뭐 자기 국내에서 활약하다가 2019년에 오스트리아 찰츠부르크, 여기에 이제 황희찬 선수도 있었죠. 그러다가 이제 도르트문트로 갔다가 이제 금년 2월에 그 맨체스터 시티, 여긴 과르디올라 감독이 있지 않습니까? 지난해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을 차지했는데 이 홀란 선수는요, 2019년 폴란드에서 열렸던 20세 이하 월드컵, 우리나라가 그 준우승을 차지했잖아요. 그때 이강인 선수가 두 골에 도움 4개로 골든볼을 차지할 때 득점 왕이 바로 홀란 선수예요. 9골입니다. 물론 노르웨이가 이제 그 16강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만은, 야, 지금 에버턴이라는 <laughs> 팀이 말이죠. 2018년에 이 홀란 선수를 80억 원에 우리나라 돈으로 데려올 수 있었는데 기회를 몰랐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에버턴이 지금 땅을 치고 있는데, 이야, 지금 뭐 홀란 선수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프리미어 리그 사상 홈에서 3경기 연속 8경기 만에 해트트릭 기록한 것이 처음입니다. 자, 이러면은 발롱도르상, 프랑스 풋볼지가 그 시상하는 발롱도르상에 당연히 후보에 올릴 수밖에 없고요. 와, 1m 95에 22살 홀란 선수, 시청자 여러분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우리나라의 손흥민 선수, 또 이 스페인의 마요르카에서 뛰고 있는 이강인 선수가 있습니다만, 정말 홀란이라는 선수가 혜성같이 나타나서 세계 축구 팬들을 갖다가 지금 아주 그 관심을 집중시키고 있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건강하십시오.